한자산책 세 번째 시간 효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효시는 울릴효 화살시를 써서 사물의 맨 처음을 뜻합니다. 이 곡은 대중음악의 효시가 되었다. 시는 화살시인데 궁절시진, 활이 부러지고 화살이 다 떨어졌다. 두 번째 효시는 목매달 효를 써서 죄인의 목을 관청 밖에 효시하라. 죄인의 목을 쳐서 나무에 매다는 거죠. 효수, 목을 매다는 겁니다. 올빼미 효, 올빼미 치. 목매달 효자는 교자와 동일합니다. 목매교, 교수형, 교수대. 마지막 효시는 새벽효, 보일시를 써서 깨달아 알아듣도록 깨우친다. 효성, 새벽별, 효상, 새벽서리. 과시, 과장되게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과시한다. 시사, 부추길 사자를 써서 뭔가를 암시하는 겁니다. 새벽 효자와 동일한 한자는 새벽큰, 새벽신, 새벽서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